안녕하세요. 코인뉴스입니다. 오늘은 2025년 4월 11일, 지금 현재 오후 2시 53분이고요. 제목에 써있듯이 비트코인 대형 고래만 계속 매집 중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요즘에 그 사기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어떤 뭐 시그널을 드린다든지 뭐 AI가 이제 차트를 분석해서 시그널을 준다는 그런 달콤한 속삭임으로 이제 사람들의 번호를 수집해서 이제 카톡이나 전화를 줘서 그 사람의 어떤 텔레그램 단톡방 같은데 이제 모집을 해서 어떤 사기 거래소에다가 이제 자기 투자금을 유치하게 하게끔 이렇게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서 그런 경우를 혹시 만나셨다면 정말 조심해야겠습니다. 그 거래소 있죠? 정말 유명한 거래소, 바이낸스, 비트겟, 오케이엑스, 또 바이비트, 여러 거래소가 있는데 정말 검증되지 않는 그냥 거래소에 그냥 어떤 뉴스만 보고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투자금을 유치하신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그런 사기가 정말 많더라고요. 어쨌거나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늘 나왔던 주요 토픽 뉴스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금융청이 이제 암호화폐와 이제 금융상품을 이제 같이 이제 매칭할 수 있는 법안이 이제 대국민 의견을 수렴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제 일본에서도 이제 미국처럼 이제 암호화폐를 금융상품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가 2170억 원이 이제 순유출이 됐는데 이게 6거래일 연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의 어떤 그 관세 보복 영향 때문에 지금 전 세계의 어떤 그 금융시장이 정말 좋지가 않죠. 어쨌든 이 관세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고 해결이 돼야지 지금 투자자들이 이제 마음을 놓고 이제 투자를 할 텐데 그러지 않다 보니 계속 유출만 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더리움 현물 ETF도 562억 원이 순유출이 됐다고 나왔네요. 다음 이더리움 10년 보유 고래가 10년 동안 보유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9시간 동안 1404만 달러의 이더리움을 매도했다고 합니다. 정말 10년 동안 존버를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많은 금액을 판매를 했다고 하네요. 정말 상황이 안 좋은가 봅니다. 그리고 홍콩 SFC, 반대로 호재도 있습니다. 홍콩 SFC, 해스키, OSL 이런 회사들이 이더리움 staking 기능을 승인한다는, 네, staking 기능을 제공을 승인했다고 합니다. 이런 회사들이 신청한 것을. 그러니까 아직 미국은 현물 ETF 금융상품은 있지만 그 staking 기능까지 적용된 금융상품은 없단 말이죠. 근데 홍콩은 벌써 이제 이더리움의 staking 기능이 첨가된 그런 ETF 상품까지 승인을 했다고 합니다. 좀 더 한 발 앞서네요. 그 다음에 트럼프 중국과 협상 잘 될 것이라고 생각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본인도 이제 관세 보복이 잘못됐다고 생각했는지 잘 될 것이라 생각한다고 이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현재 지금 최대 관세가 125%가 아닌 145%가 된다고 합니다. 145%. 그래서 이제 90일 동안 많은 나라들과 이제 상호 관세 관련해서 이제 만나서 회의를 하겠죠. 그래서 점점 마무리가 될 거긴 한데, 이 중국 관련해서 트럼프도 이제 뭔가 중국까지 협상을 하고 싶어 하는 것 같긴 한데, 만약 갑작스럽게 이렇게 만나서 일정이 잡히고 협상이 된다라고 한다면 또 엄청나게 큰 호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숏포지션에 너무나 과도한 비중을 또 둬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1000에서 10,000개의 비트코인 보유한 이제 고래들은 이제 매집세가 뚜렷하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이런 대형, 초대형 고래들은 1000개에서 10,000개 정도면 그냥 고래도 아니고 초대형 고래죠. 이런 고래들은 그냥 우리 주변에 있는 그냥 건물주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강남에 있는 빌딩주 정도는 돼야 됩니다. 최소. 그리고 정말 이런 사람들 아마 월가, 월스트리트, 미국의 월가의 어떤 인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좀 물리더라도 그냥 계속 싸게 지금처럼 이렇게 바겐세일을 하고 있을 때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이 뉴스를 봤을 때 저도 드는 생각이 이제, 정말 돈이 많다고 한다면 이럴 때 이렇게 바겐세일을 하고 있을 때 조금 조금씩 분할로 매수해서 사면 참 좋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지금 호재와 악재가 같이 겹쳐 있고요. 트럼프의 어떤 그 관세 보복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제 관세 부분에 대해서 해결이 되고 마무리가 되는 어떤 그런 조짐이 보일 때마다 금융상품의 어떤 가격은 점점 우상향을 할 것이라 예상이 들기 때문에 그렇다고 너무 과도하게 투자를 하시지 마시고 항상 분할로 안전하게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코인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